네, 경희피레토한의원의 강재춘 원장입니다. 오늘은 왜 조직이 위축이 되는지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이 위축성 질환은 종종 볼 수 있어요. 우리가 연세 드신 분들 CT나 MRI 찍어보면은 대뇌의 위축, 소뇌의 위축 정도 볼 수 있고요. 편편 태선 중에서도 위축증을 종종 보이게 됩니다. 그리고 심지어는 위 내시경 하다 보면은 위가 위축이 된 경우도 많습니다. 그리고 자가 면역 질환 중에서 홍반성 루푸스도 있죠. 자, 이렇게 왜 조직에 위축이 오는지 그거에 대해서 제가 인체 물리학적인 관점, 또 유체역학적인 관점, 또 세포 열 에너지 대사적인 관점에서 제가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바로 그게 피레토세라피적인 관점이죠. 피레토는 라틴어로 열을 의미합니다. 세라피 치료, 열 치료, 열을 어떻게 잘 생성하게 하고 또 보존하게 하고 또 잘 이용을 해서 방출을 시키느냐에 초점을 두면서 연구하는 의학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23년 전에 개발한 치료 방법이고요. 지금까지 수십만 명 치료를 한 결과 정말 난치성 질환들도 치료가 잘 되고 있음을 저는 확인을 했습니다. 그래서 독특하게 저희 한의원만의 치료 방법으로 제가 치료를 지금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일단 왜 위축이 오는지 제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일단 위축증 또한 하나의 염증성의 질환이죠. 염증이라는 것은 세포의 손상을 의미하고요. 세포가 손상을 받는 순간 이제 세포 내 작은 기관이 있잖아요. 그 미토콘드리아에서의 ATP, 아데노신 triphosphate라는 이러한 열 에너지의 합성 장애가 생기게 되죠. 이제 열 에너지가 발생하지 않으면 뇌를 포함한 오장육부의 온도, 바로 그게 심부 온도라고 그럽니다. 이 심부 온도가 내려가게 되죠. 그럼 심부 온도가 내려가는 순간 체온 조절 중추 시상하부에서는 체온을 유지하려고 손발 끝에서 모공을 서서히 닫게 됩니다. 우리 일반 사람들은 알 수가 없죠. 그는 하나의 인체의 생리 기능의 문제고 하나의 체온 조절의 하나의 시스템이기 때문에 서서히 모공이 닫혀버립니다. 자, 그 이후에 우리는 밥을 먹고 활동을 하면 열은 발생하고요. 그 열 에너지는 대체적으로 이 구멍이 많은 상체로 많이 쏠리게 되고, 그 다음에 관절, 마찰이 많은 쪽으로 열이 이렇게 쏠리게 됩니다.
자, 일단은 이 구멍이 많은 상처를 열이 쏠리면은 내가 열을 자꾸 받겠죠. 내가 장기적으로 열을 받는다라고 가정을 해보세요. 그러면은 내 표면에 피부 온도가 올라가는 거예요. 피부 온도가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그거는 바로 염증 상태가 되는 건데, 그 피부 온도가 올라가는 환부에서는 표면 장력, 이 끌어당기는 힘은 약해지고 밀어내는 힘이 강하게 되는 거예요. 밀어내는 힘이 강해지고 끌어당기는 힘이 약해지고, 이런 과정 속에서 이 환부의 경계선에 있어서는 고무줄을 이렇게 잡아당기는 현상과 같아지는 거예요. 자, 그러면 고무줄이 탱탱해졌다가 나중에는 가늘어지고 끊어지게 되잖아요. 바로 그게 위축증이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종종 피부질환에서도 경화나 각화 증상 나타나잖아요. 바로 그것도 이 원리에서 나타나는 현상이고, 그리고 그게 장기화 만성화 될 때는 이제 위축증이 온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구멍이 많은 곳은 얼굴이잖아요. 그럼 얼굴 대뇌 쪽에 소뇌 쪽에 열이 쏠려서 장기화 됐을 때는 대뇌 위축, 소뇌 위축이 되는 거고요. 만약에 구강으로 열이 많이 쏠려요. 그럼 구강에 편편태선이 생기죠. 그때 점막에 위축증이 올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위장은 마찰이 많잖아요. 음식물에. 거기에 위축성 위염이 생길 수도 있고요. 여성분들의 질에 마찰이 많잖아요. 근데 그때 경화 위축성 태선, 경화증도 생기고 위축증도 생긴다라는 이야기입니다. 홍반루푸스, 자가 면역 질환, 굉장히 염증이 아주 심한 경우에 있어서는 위축증이 올 수 있고요. 피부근염이라든지 경피증 그런 데서도 위축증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러한 위축증 이제 왜 발생하는지, 또 발생 부위가 어느 부위인지도 대충 짐작을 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 위축증은 어떻게 치료해 줘야 될까요? 당연히 낮아져 있는 몸속 온도는 끌어올려야 되고요. 높아져 있는 피부 온도는 낮춰야 되고요. 닫혀져 있는 모공은 이렇게 열어줘야 됩니다. 그래서 열 에너지가 전신으로 골고루 이렇게 분산 방출이 될 때 어느 한쪽으로 열이 안 쏠리거든요. 열이 안 쏠릴 때 피부 온도는 내려가게 되고 염증이 사라질 수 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염증이 사라질 때 우리가 조직의 위축증은 치료가 될 수 있다라는 이야기죠. 저희 한의원에서는 치료 방법을 네 가지를 제시하는데요. 한방 약물요법, 또 식이요법, 생활요법, 운동요법. 근데 이 네 가지 방법도 항시 그 치료의 3대 원칙, 심부온도 올리고 피부온도 낮추고 모공을 열어주는 그거에 초점을 맞추면서 치료를 해 나가야 됩니다. 그래야만 치료 기간이 단축이 될 수 있죠.
그리고 치료 시 주의사항도 많습니다. 어떤 음식을 먹어야 될지 안 먹어야 될지 정확하게 선택을 해서 우리가 식사를 하거나 또 습생을 할 때 치료기간은 월등히 짧아짐을 알 수 있습니다. 항시 우리 몸은 따뜻하게 관리해줘야 되겠죠. 특히 가을철 이제는 환절기입니다. 체온이 많이 떨어질 수도 있고 이 체온 온도 변화에 적응이 안 될 수가 있습니다. 몸을 따뜻하게 하는 생활 습관을 갖도록 해 주시면 몸 컨디션도 굉장히 좋아질 수 있습니다. 자, 오늘은 이 위축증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고요. 아무쪼록 건강한 하루, 가려움증이 없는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